예.
재판장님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.
뭐 일단 선서는 하기 전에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는 건가요?
네, 그렇습니다.
예, 어떤 말씀이신가요?
존경하는 재판장님, 현재 관련 사건의 제일 심 형사재판이 종결돼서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일일에 선고가 예정되어 있습니다. 이 사건에서 증언을 하게 될 경우 제 형사재판에 영향을 줄 우려가 있습니다. 따라서 형사소송법 제백사십팔 조에 따라 증언 거부권을 행사하겠습니다. 부디 양해를 간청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증언 거부권을 행사, 전체적으로 증언을 거부하시겠다는 말씀이신가요?
네, 저희 선고를 바로 앞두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